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세계시민 여러분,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말을 하고 있는데도 전신에서 땀이 비오듯 흘러내립니다. 천심의 분노 앞에 우리는 두려움을 알아야 합니다. 역사의 심판 앞에 부끄러움을 하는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천심과 양심과 민심이 밝고 큰 하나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세계 시민 여러분 앞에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때가 됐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아직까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양심을 살리지 못하고 인격을 바로세우지 못한다면 영혼이 없는 잡기일 뿐이고 양심이 없는 기생충일 뿐이고 인격이 없는 쓰레기일 뿐인 것입니다. 잡기는 탈취하고 기생충은 박멸하고 쓰레기는 쓸어내야 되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것이 공정한 사회입니다. 인간의 도리입니다. 기후의 재앙과 자연재해, 전쟁의 위기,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비롯된 것입니까? 하늘의 뜻에서 벗어나고 사람 중에서 어긋나고 사무치를 가르치고 있는 이 부당한, 무개념한, 불공정한, 무상식한 우리 인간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문제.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의 껍데기를 썼으되 그 속에 영혼이 깨어있고 양심이 살아있고 인격을 바로 세워있는 이것을 갖췄을 때 비로소 사람이 사람다운 사람으로 완성되는 것이고, 그 사람으로 완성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집단을 이루는 것이 민족이 되는 것이고, 그 민족이 바로 서서 서로와 서로의 역사를 이해하고 이해를 존중하는 관계가 형성되는 것이 바로 세계와 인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를 통해서 깨달을 것이 있었는데 그냥 지나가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많은 희생을 치르고도 깨달음을 얻지 못한다면 우리는 코로나를 헛되이 보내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바로 우리 인류 모든 사람들이 한 핏줄로 이어진 한 형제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메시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세계 여러 곳에서 전쟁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구촌 반대편에서 전쟁이 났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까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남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세계는 인심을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지구촌의 전쟁 상황입니다. 왜 전쟁을 일으키고 파괴를 합니까? 욕심내고 미워하고 무시하는 이것을 언제까지 할 것입니까? 영원히 깨어나야 됩니다. 양심이 회복돼야 됩니다. 인격의 기준을 바로 세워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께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놓겠습니다. 1992년도에 목숨 걸고 양구에 있는 사명관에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끝에 얻은 답이 있었습니다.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고 천국으로 만들 수도 있느니 너희가 독선과 아집을 부리고 오만과 편견에 빠져서 교만과 나태를 방어하고 사치와 방종을 즐기면서 대립과 갈등을 일삼는다면 그것은 바로 혼돈과 무질서의 생존으로 정난과 죽음을 내몰리는 감옥살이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계시를 받았습니다. 지금 코로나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생존을 보고 있고 감옥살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이 세상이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지상 낙원이 되고 천국이 되고자 바라신다면 참회하고 각성합시다. 죄짓지 않고 병들지 않은 자가 없습니다. 그 죄를 인정하고 병을 알아차리고 그 병을 고치는 약을 구하고 죄를 사할 수 있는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회하고 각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불문하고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여금 슬기롭게 참여하고 아름답게 조화되는 이 길이 아니면 여러분이 바라는 평화는 지켜지지 않고 질서는 바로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희망을 여는 생명, 그것이 다스리지 않는 것입니다. 참회하고 각성하여 화해하고 용서하라. 이해하고 존중하며 소통하고 공감하라. 슬기롭게 참여하고 아름답게 조화하라. 깨어지지 않는 평화와 꺾을 수 없는, 흩어질 수 없는 질서를 바로 세우리라. 그 누구도 꺾을 수 없는 희망이 이루어지고 그 희망을 열어나갈 수 있는 생명으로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세계 인류가 깨어나 바로 서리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세상이 지옥이 되기를 바라신다면, 감옥살이를 계속하고 싶다면 독선과 아집을 부리고 오만과 편견에 빠져서 교만과 나태, 사치와 방종을 즐기면서 태격과 갈등을 일삼으시라는 것입니다. 혼돈과 무질서의 생지옥은 점점 더 가중될 것이고 절망과 죽음으로 내몰리는 이 지구촌의 상태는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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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대로 생지옥 감옥살이를 바라십니까? 이 땅이 천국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행복하기를 바라십니까? 그렇다면은 참회하고 각성합시다. 화해하고 용서합시다. 이해하고 존중합시다. 영적으로 소통하고 양심으로 공감하면서 슬기롭게 참여하고 아름답게 조화되는 대한민국과 세계 인류를 지금 우리가 함께 책임지고 해결해서 완성시켜야 합니다. 예수를 믿기보다 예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일꾼이 되시고 부처에게 매달려서 제 욕심을 채우기보다도 여러분 자신이 부처가 되십시오. 충분히 가능한 시대에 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것을 이루지 못하는 자는 바로 얼빠진 고깃덩어리요 밤이나 충하는 똥지기이라. 세상을 어지럽히는 쓰레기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여러분 스스로가 각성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야, 윤석열 대통령이야, 최고의 국민 하나까지 모두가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이대로 대한민국이 행복해지고 건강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것을 책임지고 해결해서 완성시켜나가면서 자율적으로 조율하여 조화시키는, 변화하고 진화하여 융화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희망찬 대한민국을 지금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다음 세대의 희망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이 다 압니다.
하늘 스스로 돕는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 가만히 밑에 누워서 자존감이 떨어지는 그런 우한을 바라기보다도 우리 스스로가 땅을 가꾸고 갈아서 그곳에 감나무를 심어서 지켜 가꾸어서 꽃을 피우고 풍성한 열매를 맺어서 그것을 내 형제와 이웃과 함께 나눌 수 있는 행하 행자 복복자 행복을 실천하는 대한민국이 돼야 됩니다. 광복, 빛광자 빛복자, 빛과 사랑으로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사할 줄 아는 대한민국 국민과 세계 시민이 되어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죽느냐 사느냐, 세상에 망하느냐, 멸망을 당하느냐 생존하느냐, 갈림길 속에서 감정과 욕심이냐 양심과 인격이냐 판가름하시기 바랍니다. 판가름, 갈림길 판가름 해야 됩니다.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뤄내야 됩니다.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다 배고픈 수컷이 돼서 나 자신을 알고 남의 마음을 헤아리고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알고 인격과 능력을 갖춘 능력자가 되고, 아울러 천심과 양심과 민심이 하나로 조화되는 대통의 세상을 지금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국민다운 국민, 나라다운 나라, 정의로운 사회, 대통령다운 대통령, 스님다운 스님, 목사다운 목사, 신부다운 신부, 수녀다운 수녀, 선생님다운 선생님, 여자다운 여자, 남자다운 남자, 인간의 다루신 사람다운 사람의 그 기준으로 깨어나고 바로 서야 됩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이 돼야 됩니다. 사람이 돼야 됩니다. 못된 놈이 되지 말고 덜 된 놈이 되지 말고 된 사람이 돼서 스스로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책임질 줄 알고 주어진 모든 것을 감사할 줄 아는, 부끄러움을 알고 두려움을 아는, 사람의 탈을 스스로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의 도리를 할 줄 아는 그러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세계 시민이 되기를 지금 이 자리 국방부 자리 현재 제20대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자리잡고 있는 국방부 청사 앞에서 저 뒤쪽에는 우리 민족 3전의 피가 아직도 옹알져 있는 전쟁 기념관 앞에서 인간 백창기가, 인간에게 포기한 인간 백창기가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과 세계 시민 앞에 이렇게 간곡히 간곡히 당부를 드렸습니다. 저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과 조상님, 호국영령님과 성결사들, 그리고 억울하게 죽어간 이 시대의 많은 의인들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합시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흔들리지 맙시다. 치우치지 맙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329 훈치포.